잘 살고 일 잘하고 응, 아빠도 아프지 마. 그리고 장난감도 많이 사주고 응, 보고 싶으면 나한테 전화해, 알았지?
음. 예진이도 아빠한테 한마디 해야지. 응? 아빠한테 한마디 해야지.
너 이제 내일부터 아빠 못 봐.
너 나부터 아빠 오랫동안 못 보는데? 진짜 오랫동안?
아빠, 너 아침에 일어나면 아빠 없어.
진짜 오랫동안?
아빠한테 지금 하고 싶은 얘기 다 해야 돼.
응. 잘 사고 그리고 티도 사고 그리고 종이도 사고 사인펜도 사고 그리고 따뜻한 물도 좀 주세요.
뭘 사?
그리고 컵도 사고 그리고 어디 가고 그리고 다 왜?
이거 조금 넣을까, 엄마한테?
수영장도 가고 그리고
조금 넣어줘.
아니야, 이렇게 먹어.
다 왔으면 비행기 타고 다시 택시 타고 다시 와.
엄마 이거 조금 이따가 마실 거야? 빨리 마셔. 그럼 차가워져.
알았어, 예진아.
뜨거워.
여보.
예빈이, <laughs> 예진이 아빠 아프지 말고, 술 많이 마시지 말고, 예빈이, 예진이 보고 싶으면 나한테 전화하고, 빨리 독일로 다시 오세요. 사랑해요.
사랑해요. 사랑해요.
사랑해, 우리 예빈이, 엄마, 예진이.
사랑해요, 우리.